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들 건빵이입니다. 오늘은 말하지 않는 아이라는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웬은 말을 하지 않는 아이였어요. 말하지 않는 아이. 오웬은 말을 한마, 하지 않는 아이였어요. 절대로 단 한마디도요. 아버지는 늘 "오웬, 오늘은 기분이 좀 어떠니?" 하고 묻곤 했어요. 하지만 오웬은 웃으며 고개만 끄덕였어요. 누가 귀여운 내 아들이지? 어머니가 물어봐도 손 흔들며 환하게 웃기만 했어요. 형 딜란이 말을 걸어도 마찬가지였어요. 오, 오웬, 마당에 있는 사과나무에 같이 올라갈래? 오웬은 빙그레 웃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단 한마디도요. 어느 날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여보, 아무래도 오웬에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말을 전혀 하지 않으니 자기 이름도 말한 적이 없다니까. 하지만 어머니의 생각은 달랐어요. 그렇지 않아요. 오웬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때가 되면 말을 할 거예요. 하지만 오웬은 벌써 네 살이잖아. 아버지가 말했어요. 이젠 말할 때도 됐는데. 오웬, 제발 아빠한테 뭐라고 한마디만 해봐라. 응? 하지만 오웬은 자리에 앉아 손뼉을 치며 웃기만 했어요. 오웬이 다섯 번째 생일을 맞게 되자 아버지는 진짜 걱정되었어요. 오웬은 절대 말을 하지 않으려나 봐. 자기 이름도 말이야. 아무리 병, 아무래도 병원에 데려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버지가 말했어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이제 곧 말을 할 거예요. 그렇지, 오웬? 어머니가 말했어요. 어쨌든 아버지와 어머니는 오웬을 데리고 병원에 가기로 했어요. 오웬에게 문제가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오웬에게 물었어요. 안녕, 오웬. 기분은 어떠니? 오웬 의사 선생님에게 엄지손가락을 들고 좋다는 표시를 했어요. 저런, 아직까지 말을 한 적이 없구나. 어디 한번 보자. 의사 선생님은 오웬의 목구멍을 들여다보며 말했어요. 자, 아 해보렴. 그러나 오웬은 아무 소리도 내지 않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다시 말했어요. 기침을 해보렴. 그러자 오웬이 기침을 했어요. 의사 선생님은 다른 검사를 좀 더 한 다음 오웬을 간지렸어요. 오웬은 웃었어요. 의사 선생님은 웃으면서 오웬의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제가 보기엔 아무 문제 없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곧 말을 하게 될 겁니다. 오웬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병원에 갔다 온 다음 날, 오웬과 형 딜란은 장난감 트럭을 가지고 놀고 있었어요. 그때 아주 시끄러운 소리가 들렸어요. 오웬과 형 딜란은 고개를 들어, 들어 무척이나 큰 이삿짐 트럭을 쳐다보았어요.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몸집이 큰 거인 두 명이 골목 끝에 있는 집으로 이삿짐을 나르는 것을 보았어요. 남자 거인은 엄청 큰 멜빵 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오웬은 그때까지 그렇게 큰 바지를 본 적이 없었어요. 또 여자 거인은 무지무지하게 크고 빨간 운동복을 입고 있었어요. 게다가 여자 거인이 신은 샌들은 한 발짝 뗄 때마다 철퍼덕, 철퍼덕 굉장히 큰 소리가 났어요. 형 딜란이 오웬에게 소리쳤어요. 도망가! 형 딜란은 집으로 뛰어들어가 밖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어머니에게 말했어요. 하지만 오웬은 그 자리에 서서 거인들을 향해 웃고 있었어요. 거인들도 오웬을 보고 웃었어요. 그리고 오웬에게 손을 흔들며 집으로 들어갔어요. 형 딜란은 오웬이 집에 돌아올 때까지 거인 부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재밌구나, 딜란." 어머니는 돈 계산하는 데만 신경을 쓰며 대충 대답했어요. "오웬, 네가 말 좀 해 봐." 형 딜란이 답답한 듯 오웬에게 말했어요. 하지만 오웬은 이미 거인들을 만나러 나가고 없었어요. 오웬은 문을 두드렸어요. 남자 거인이 문을 열고 나왔어요. "안녕, 네 이름은 뭐니?" 오웬은 웃기만 했어요. "왜 말이 없니? 응? 자, 이리 들어와서 놀다 가렴. 내 이름은 프레드고 이 사람은 내 아내 노라란다." 거인 부부는 오웬에게 거인의 속임수라는 카드게임을 가르쳐 주었어요. 또 거인 마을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었어요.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우리처럼 크단다. 우리가 그곳을 얼마나 좋아했는지는 이곳에 와서 알게 되지만." 프레드가 거인 마을을 그리워하며 말했어요. "마을 사람들이 너처럼 친절하다면 이곳도 곧 좋아지겠지." 노라가 오웬을 보며 말했어요. 거인 부부는 오웬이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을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웬은 날마다 거인 부부네 집을 찾아갔어요. 그때마다 거인 부부는 오웬을 반갑게 맞아 주었어요. 맛있는 과자와 우유도 주고, 전에 살던 고향 집에 대한 얘기도 들려주었어요. 팝콘을 먹으며 팝콘을 만들어 먹으며 게임을 하거나 텔레비전을 보기도 했어요. 어떤 날은 겉은 뜨겁고 속은 차가운 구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먹기도 했어요. 이건 노라가 만든 특별 요리였어요. 거인 부부는 춤추는 것을 가장 좋아했어요. 프레드와 노라는 음악을 틀어 놓고 왈츠를 추었어요. 거인 부부의 춤추는 모습은 정말 멋있었어요. 가끔은 오웬을 안고 셋이서 함께 춤을 추기도 했어요. 오웬은 거인 부부와 춤을 춤추는 것이 아빠 차를 타는 것보다 더 재미있었어요. 거인 부부는 오웬의 가장 좋은 친구들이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오웬은 프레드와 노라가 점점 슬퍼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프레드와 노라는 더 이상 춤도 추지 않았어요. 정말 알 수가 없구나. 왜 우리를 찾아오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지. 노라가 말했어요. 아마 우리 같은 거인들을 싫어해서 그러겠지. 프레드가 슬픈 듯이 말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몸집이 너무 큰 거인 부부를 두려워했어요. 또 거인들에 대한 무서운 이야기를 많이 읽었기 때문에 두려워했어요. 우리는 거인들과 한 마을에서 살 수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다른 거인들도 곧 우리 마을로 모여들어서 우리는 살 곳을 잃게 될 거예요. 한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난 거인들이 아이들을 잡아먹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거인들의 집 근처에서 놀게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오웬은 그 아저씨에게 아이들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프레드와 노라는 아이들을 잡아먹는 것이 아니라 팝콘과 과자를 구운 아이스크림을 먹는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다음 날, 오웬은 거인 부부의 집을 찾아갔어요. 프레드와 노라는 마을 사람들이 보낸 편지를 읽고 있었어요. 편지에는 프레드와 노라에게 마을에서 떠나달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프레드와 노라는 몹시 화가 났어요. 마을 사람들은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없어. 프레드가 말했어요. 프레드, 당신이 마을 사람들에게 좀 따져봐요. 화가 머리끝까지 난 노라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오웬이 집으로 걸어가고 있을 때였어요. 오웬은 마을 사람들이 프레드와 노라 집으로 몰려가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마을 사람들은 제정신이 아닌 것처럼 보였어요. 마을 사람들은 거인과 한 마을에서 살 수 없다고 외쳤어요. 거인들은 고향으로 돌아가라. 마을 사람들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거인들은 고향으로 돌아가라. 프레드와 노라는 밖으로 나와 현관 앞에 섰어요. 오웬은 거인들과 마을 사람들의 사이에 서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점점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무서운 일이 생길 것만 같았어요. 그때 누군가 갑자기 소리쳤어요. 그만해요. 사람들은 외치는 것을 멈추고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았어요. 그런 다음 오웬을 쳐다보았어요. 그만해요. 오웬이 다시 소리쳤어요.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말을 못 하는 줄 알았던 오웬이 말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제 말을 들어보세요. 오웬이 말했어요. 이분들은 제 친구예요. 이름은 프레드와 노라고요. 왈츠 추는 걸 좋아해요. 노라는 구운 아이스크림을 어떻게 만드는지도 알아요. 프레드와 노라는 제게 고향 이야기도 해주고 공부하는 것도 도와줬어요. 프레드와 노라가 마을 사람들에게 서운한 게 있다면 그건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는 것뿐이에요. 프레드와 노라에 대해 아무도 모르면서 마을에서 쫓아내려고 하지 마세요. 프레드와 노라는 몸집이 큰 것 말고는 우리하고 똑같아요.
마을 사람들은 한동안 오웬을 쳐다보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마을 사람들은 고개를 돌려 거인 부부를 쳐다보았어요. 거인 부부는 오웬을 보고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어요. 정말 저 거인들이 춤추는 것을 좋아하니? 거인 부부에게 편지를 써 보냈던 아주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나도 춤추는 것을 좋아하는데. 저 사람들이 내게 왈츠를 가르쳐 주면 나는 저 사람들에게 다른 춤을 가르쳐 줄 수 있는데. 그래, 내가 쇠고기 굽는 법을 가르쳐 주고 노라는 나에게 구운 아이스크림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면 되겠군. 거인은 아이들을 잡아먹는다고만 생각했던 아저씨가 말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너도나도 한마디씩 했어요. 사람들은 웃고 프레드와 노라도 웃었어요. 그리고 모두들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노라가 과자를 구워 와서 마을 사람들과 거리에서 파티를 열었거든요. 아버지는 오웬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어요. 정말 훌륭한 일을 했구나, 오웬. 아빠는 오웬이 정말 자랑스럽단다. 고마워요, 아빠. 오웬이 웃으며 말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단다. 왜 지금까지 아무 말도 해, 하지 않았, 않았니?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말을 해야 할 만큼 중요한 일이 없었으니까요. 오웬은 웃으면서 노라가 만든 과자를 먹으러 달려갔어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읽었어요. 저는 음, 이 오웬이 오웬이 중요한 일이 있을 때까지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게 정말 신기해요. 네 살, 사 년을 살았는데 어, 한 살이나 두 살 때는 원래 말을 못하는데 이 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면은 엄청 자기도 답답할 텐데, 그래도 중요한 일이 많았을 텐데, 이게 이 이때 딱 중요한 일이 생기고 또 그 후로 또 말을 계속할지 아니면 또 그 다음 중요한 일이 생길 때 그때부터 말을 할지 좀 궁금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